이 어머니도 이렇게 보니까 저 막내
거지. Yeah. 음.
In Brazil, it's the same.
손자 며느리 기다리더라고요. 그래서 안 와.
You get married and you go together like figure things out.
칠 일 날 안 와. 팔 일 날 올라간가 보다. 팔 일 날도 안 와.
음.
한 여섯 시쯤 됐어요.
I think in Korea, people, everything's patient, so
그래 이제 안 온 거예요. 근데 애들 문자로 이제 간을 본 거야. 야이 뭐시야?
응.
오늘 어버이날이네.
maybe also they will have it.
그 바로 옆동에 살아요.
I don't know.
손자딸도 봐주고.
음. 음.
아, 아, 그럼 봐야지.
그 장장모한테 가서 인사는 드렸냐?
Depends on the girl.
Not only the girl, the parents.
아빠 어제 케이크하고 꽃다발 사가서 인사하고 왔어요.
어머,
<laughs>
오냐 잘했다. 팍, 팍 일어나네.
어, 어,
두 가지를 생각한 겁니다. 저는.
음.
Probably.
하나는
Probably. <laughs> Maybe.
우리 애가 꽃다발 사들고 저 케이크 사들고 출렁출렁 갔대는 시골에 있는 지 아버지 할머니 모시고 있는 거 난 알았다고 봐, 봐요.
나는 그런 생각이긴 해, 사실. 만약에 너네는 어차피 Brazilian이잖아. 어. 커뮤니케이션에 약간 absolutely no problem인데 even I speak English.
음.
근데 만약에 내 여자친구가 유에스에이 출신이다?
와이프라는 존재가 입 덮은 거다 나니까 묻어간 거야. 어허.
음,
이 새끼도 괴롭혔다 마음이.
그러면은 알잖아. 한국 사람끼리도 말이 안 통하는데 even Korean Korean도 말이 안 통해서 싸우잖아.
두 번째는 내가 혼자라는 이유로 내가 사돈한테까지 무시당해? 거기까지 내가 이제 시비를 친 거예요.
근데 어, we don't love each other.
새벽 네 시에 화물차 끌고 바로 왔어요.
어머,
수원으로.
Yeah, I think the communication needs to be like
어, 딸 집, 사돈 집에.
예.
어머,
very clear.
사돈 집으로 바로 갔어.
어, 그래가지고.
어머,
그래가지고 깜짝 놀래.
Yeah.
아, 나 여기 볼일이 있어서 왔어요. 근데 얼굴 좀 보고,
그러니까 물론 할 수도 있지만
어,
사돈 얼굴 보고 싶어서 애들 좀
이게 뭔가
새벽 네 시에, 새벽 네 시에.
불러봐요.
fully하게
토요일 날인 그날이.
응,
그러니까 여덟 시, 아홉 시가 좀 안 됐어요.
하진 않다 이거지, 커뮤니케이션. 음.
화나서 오니까 잘 달리지.
어느 누군가 한
뭘, 뭐.
어머,
명은 계속 sacrifice 해야 되지.
그래가지고 왔더라고요. 그래서 애들 딱 왔길래.
희생을 해야지. 이해를 해주려고 하고.
아, 제가 사돈한테 섭해서 왔어요. 사실은 할 말이 있어요.
응.
어.
딱 자세.